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26년도 1월 27일 오전 9시 42분입니다. 오늘도 첫 번째 복귀, 두 번째 비트코인 30분, 세 번째 비트코인 4시간, 그리고 네 번째 CME 갭, 다섯 번째 청산 heatmap, 여섯 번째 유튜브 댓글 읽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복리가 어떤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다뤘냐, 그래서 복귀를 먼저 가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Clarity 법안 제가 이야기 꺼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랑 좀 버무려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복귀를 먼저 가서 보면은 여러분들, 저는 84K 기준으로 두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하다. 그래서 보시면은 세 번째 바닥이 84K 위에서 세 번째 바닥이 형성이 되냐, 아니면 84K 밑에서 바닥이 형성이 되냐, 이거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어때요? 방향성이 완전히 달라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84K 위에서 바닥이 형성이 된다 라는 가정했을 때 당연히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바닥은 여기 80K에서 첫 번째 고점을 94K까지 올라갔고요. 이렇게 올라갔고, 그죠? 명확하게 큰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두 번째 바닥은 84K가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97K까지 쭉 올라갔어요. 근데 만약에 세 번째 바닥이 84K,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점이 올라가는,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는 형태로 완성이 되면, 그래서 86K 여기 부분이 얼추 84K 위에서 얼추 86K 부분이 세 번째 바닥이 된다면은 전 또 이렇게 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고점을 높여주는 이런 형태가 나올 거다. 그래서 최소 84K 위에서 세 번째 바닥이 형성이 된다면은, 그러면은 97,900을 넘는 커다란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 출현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저점은 올라가고 저점은 올라간 형태, 고점도 올라가고 고점도 올라가는 형태로 아마 상승이 마무리가 될 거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다라고 봤죠. 여기서부터 올라간 게 A, B, C, D, 1호, 1호 마지막 상승 파동이 끝날 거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엘리엇 파동처럼 1파부터 5파까지 본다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겠죠. 이렇게 올라온 게 이게 1파, 내려온 게 2파, 그리고 3파, 4파, 그리고 5파로 마지막 피날레가 나오고 마지막 상승이 나오고, 어떻게 돼요? 80K에서부터 그리고 이 5파까지 왔던 이 상승에 대한, 그리고 또 하락이 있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크게 빠질 거다. 이런 식으로 저점을 갱신하지 않을까. 저는 80K를 갱신하는, 저점이 갱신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84K 위에서 바닥이 형성이 되냐, 이거에 따라서 고점도 높여줄 수 있고, 근데 만약에 84K 밑에서 세 번째 바닥이 형성이 된다면 세 번째 바닥이 아닌 게 되죠. 세 번째 바닥이 아닌 게 된다. 84K를 밑으로 내려와서 가격이 여기서 밑에서 형성이 된다면 이제 어떻게 되냐? 가격이 이런 식으로 될 거다 보고 있습니다. 이미 상승 파동 다 나왔다. 어디서? 여기서. 상승 파동은 이미 여기서 다 나온 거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A, B, C, D, E로 두 번째 고점도 여기 부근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저점은 80K, 그리고 첫 번째 고점은 94K, 그리고 두 번째 저점은 84K, 두 번째 고점은 94,789, 그리고 세 번째 저점은 89K, 그래서 세 번째 고점은 97K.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상승 파동이 다 마무리가 되었고, 이런 식으로 어때요? 저점도 높여지고 저점도 높여지는 형태, 고점도 높아지고 고점도 높아지는 형태, 이런 형태로 A, B, C, D, E로 97K 여기 부근에서 상승 파동이 끝난 거다. 그죠? 1에서 5, 8로 본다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올라온 게 1, 2에 3, 4에 5, 8로 상승 파동이 끝난 거다. 5파 상승으로 97,900에서 상승 파동이 끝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이게 내려온 게 A, 다시 한번 이 큰 하락에 대한 반등이 B, 그리고 C로 재차 어때요? 80K 전 저점을 깨러 내려갈 거다. 이런 식으로 차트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거는 이겁니다. 84K 위에서 바닥이 형성이 된다면은 전고점 97K를 넘는 상승이 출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84K 밑에서 바닥이 형성이 된다면은 전고점 97K를 넘지 못하고 결국에는 큰 하락이 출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복리는 그러면 어느 쪽에 지금 가능성을 보냐? 복리는 1번 시나리오대로 흘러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지금 보시면은 84K 밑에서 바닥이 형성이 된 게 아니고 위에서 바닥이 형성이 됐다. 위에서 바닥이 형성이 됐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비트코인 4시간 차트로 이런 식으로 양봉 마감을 해줬다. 양봉 마감이 3개가 나왔다. 엄청나게 큰 호재다. 만약에 하락이 계속 진행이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어때요? 연속적으로 음봉만 박힙니다. 하락 추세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때도 보시면 어때요? 이때도 보시면은 양봉이 3개 이상 박힌 적이 없습니다.
초록색 양봉이 이런 식으로 두 개 박히고 결국에는 계속적으로 빨간색만 바뀌었죠. 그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빨간색만 바뀌었다. 여기도 보시면은 초록색 양봉 3개가 나온 적이 있어요. 여기도 하나, 두 개 빼고는 없잖아요. 초록색 양봉이 3개 이상 나온 적이 없다. 이때도 보시면 초록색 양봉이 3개 이상 나온 적이 없죠? 근데 지금 유일하게 초록색 양봉 마감이 이런 식으로 3개가 나왔다. 이럴 경우에는 여기가 바닥이 충분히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기서도 97K에서 89K까지 하락했을 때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초록색 양봉이 3개 이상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정확하게 3개 이상 양봉이 나온 적이 이때 3개 이상 양봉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89K 바닥에 잡히고 그리고 97K까지 올라갔습니다. 그죠? 큰 상승이 나왔다. 그래서 항상 바닥에서 나왔던 특징이 뭐냐? 이런 식으로 양봉이 3개가 잡힌다. 바닥에서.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은 80K 바닥에서도 양봉이 3개가 잡힌다. 그럼 지금도 봤을 때 어디 구간에서 양봉이 3개가 잡혔냐 봤을 때 정확하게 여기 구간 86K 부근에서 4시간 양봉 마감이 3개가 연속적으로 출현했다. 그래서 이것도 어때요? 큰 호재다. 큰 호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충분히 1번 시나리오 86K가 바닥이 될 가능성이 높다. 86K가 세 번째 바닥이 될 가능성이 높다. 현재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그렇게 좀 보고 있고, 그리고 저는 클래리티 법안 관련해서 찌라시가 돌면은 호재다라고 말씀드린 적 있어요. 바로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클래리티 법안 관련해서 찌라시가 돌면 매우 호재다. 왜? 클래리티 법안이 도입이 된다는 것 자체가 코인 시장을 밀어주겠다. 한마디로 어때요? 정확한 규제를 도입을 해가지고 코인 시장을 키우겠다. 이런 거니까. 그래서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잖아요. 트럼프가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 첫걸음이 클래리티 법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코인 관련해서 명확하게 증권인지 상품인지 분류한 다음에 코인 시장을 본격적으로 키우겠다라고 내민 첫 걸음이 클래리티 법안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코인 시장을 전반적으로 이제 제대로 한번 키워보겠다. 미국의 그런 생각을 좀 읽을 수 있는 법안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걸 가져왔습니다. 보시면은 미국 SEC, CFTC 암호화폐 규제 합동 행사가 열리는데 1월 30일로 연기가 됐다. 원래는 1월 27일 현지 시간 1월 27일 날 개최 예정이었는데 언제로 미뤄졌다? 한국 시간 1월 30일 오전 4시부터 5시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미뤄졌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암호화폐 관련 행사가 저는 이번 뭐예요? 비트코인 상승의 동력이 될 수 있다. 어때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코인 관련해서 악재만 많고 호재가 단 1도 없다. 코인 관련해서 호재 재료가 단 1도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호재 재료로 쓰일 수 있는 뭐예요? 뉴스는 클래리티 법안이다. 클래리티 법안이다. 이거 관련해서 뭐 행사를 한다. 아니면은 미국 정부에서 누가 뭐 중요한 사람이 연설을 한다. 그런 찌라시가 돌면은 암호화폐는 크게 가격이 오를 수 있다. 다시 한번 크게 펌핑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10K 이상, 비트코인이 10K 이상, 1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그게 지금 코인니스에서 이런 식으로 1월 30일로 연기가 됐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 행사가 진행이 되니까 이번 주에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 당연히 비트코인이 크게 오를 수도 있겠다. 이 재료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크게 큰 상승이 출현할 수도 있겠다 라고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있다. 그런 식으로 좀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86K에서 최소 비트코인은 CME 갭 있는 93K까지 상승이 가능하고, 더 크게 올라간다면 어디 97K를 넘어서 진짜로 100K까지 바라볼 수 있다. 그쵸? 진짜로 100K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93K에서 CME 갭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클래리티 법안이든 뭐든 어떻게 해서든 93,000까지는 올라간다 이거죠. CME 갭이 거기 있으니까 CME 갭을 채울 확률이 거의 90% 이상 그 확률이 육박하니까. 근데 더 중요한 거는 93K를 넘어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냐? 그걸 봐야 되는데 그 재료로 쓰일 수 있는 게 클래리티 법안 관련해서 행사가 진행이 되면 97K나 100K까지도 넘볼 수 있다. 이렇게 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생각과 관점 시나리오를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30분 차트로 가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거래량을 통해서 세력들의 의도를 읽어보자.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30분 차트 가서 보면 이거 지우고 비트코인 30분 차트 가서 먼저 보겠습니다. 30분 차트 가서 보면은 거래량을 통해서 또 세력들의 의도를 읽을 수 있는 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매도 물량이 터진 곳을 단 한 번도 친 적이 없다. 매도 물량 한마디로 매도 물량 터진 구간을 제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97K에서부터 현재 몇 K? 97K에서부터 86K까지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97K에서 86K까지 큰 하락이 나왔는데 단 한 번도 이 파란색 어때요? 매도벽을 단 한 번도 뚫어준 적이 없다. 단 한 번도입니다. 보시면 여기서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97,900에서 4.12K 매도 물량이 터졌는데 보시면 어때요? 얘가 이런 식으로 바닥을 다지고 올라왔는데 97,900 찍었냐? 못 찍었죠. 96,800에서 8.3K 거래량 매도 물량이 터졌는데 보시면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왔죠? 못 쳤습니다. 그리고 여기 95,600 부근에서 5.74 매도 물량이 터졌는데 유일하게 이때만 터치했다. 유일하게 있다면 꼬리로, 윗꼬리로 터치했습니다. 근데 이거 윗꼬리지 여기 위에서 캔들이 이 위에서 만들어졌냐? 못 만들어졌죠. 근데 유의미하게 95,600에서 이런 식으로 매도 물량이 있는 이 매도벽을 터치했다 이거죠. 그리고 나서 어때? 결국에는 뚫어주지 못하니까 대폭락이 나왔죠. 계속적으로 어때요? 시작가를 침범하지 못하니까, 한마디로 거래량이 터진 시가 자리를 침범하지 못하니까 추세가 하방으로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추세가 94,700에서도 7K 매도 물량이 터졌는데 보시면 어때요? 91K까지 떨어졌다가 반등이 여기까지밖에 못 왔죠? 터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92,000에서 여기서 6K 매도 물량이 터졌는데 여기서도 반등이 나와봤자 여기까지 올라오지 못하고 재차 하락을 했다. 그죠? 똑같습니다. 91,300에서도 7K 매도 물량이 터졌는데 결국에는 여기까지 91,180까지밖에 못 올라왔죠. 그리고 또 여기도 매도 물량 터지고 또 떨어지고, 그죠? 지속적으로 이 파란색 매도 물량을 터치해 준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근데 유일하게 매도 물량을 터치했던 때가 이때입니다. 언제? 이때. 정확하게 87,500 여기를 뚫고 올라왔죠. 보시면 정확하게 여기 뚫고 올라왔잖아요. 캔들로서 이 위에서 뭐가 만들었어요? 이 위에서 매도 물량이 터진 이 시가자리 위에서 캔들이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매물대가 만들어 형성이 됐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처음으로 87,500 매도 물량이 터진 이 매도벽, 한마디로 시가 자리를 86K를 찍고 나서 침범했다. 그래서 적어보겠습니다.
97K에서부터 단 한 번도 어때요? 매도 물량이 터진 시가 자리를 침범하지 못했다. 근데 어디부터? 비트코인이 86K를 찍고 나서부터 어때요? 정확하게 87,547 여기 매도 물량이 터진 시가 자리를 침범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단 한 번도 이 파란색 매도벽을 뚫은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97K에서부터 97,900 못 왔잖아요. 96,800 못 왔죠. 95,600 못 왔습니다. 94,700 여기 못 왔습니다. 단 한 번도 뚫어준 적이 없다. 92,000 구간 여기도 못 왔고, 91,300 여기도 못 왔고, 91,180 여기도 또 매도 물량 터졌고 못 왔고, 그리고 여기 88,400 여기 지금 올라와고 주고 있다. 뚫어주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뚫린 구간이 87,500 86K를 찍고 87,500 매도 물량을 현재 이 위로 올라오면서 이 시가 자리를 침범했다. 그리고 또 88,417 88K 부근에서 7.14K 거래량 터졌죠. 이런 식으로 매도 물량이 여기 장대 음봉이 터졌잖아요. 이 구간이 어디냐? 이 매도 물량이 터진 구간이 정확하게 여기입니다. 88,417 7.14K 매도 물량 터졌잖아요. 근데 지금도 어때요? 지속적으로 여기를 뚫어주려고 하고 있다. 어디서? 보시면은 여기 구간에서 뚫어주려고 지금 시도하고 있고요. 여기서 또 뚫어주려고 시도하고 있고, 또 매도 물량을 뚫어주려고, 매도벽을 뚫어주려고 지금 이 세 번이나 두드리고 있다. 88,417 매도 물량이 7K 거래량이 터졌는데 보시면 이 매도 물량을 뚫어주려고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그리고 현재 세 번째 도전하고 있다. 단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다 이거죠. 언제부터? 비트코인이 97K에서부터 단 한 번도 매도 물량이 터진 시가 자리를 건드린 적이 없다. 건드린 적이. 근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86K를 찍고 나서 매도 물량이 터진 시가 자리를 현재 침범했다. 그 증거가 87,500에 4.18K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 위에서 어때요? 캔들이 위에서 형성이 됐고, 지금 보시면 정확하게도 88,417 매도 물량이 터진 이 시가 자리를 뚫어주려고 여기서 한번 도전했고, 여기서 한번 도전했고, 또 여기서 한번 도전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매도 물량이 터진 이 시가 자리를 단 한 번에 뚫어내기는 어렵지만, 한 번에 뚫어내기는 어렵지만 계속적으로 이렇게 두드리면 결국에는 뚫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4-5 법칙에 의해서 여기 <clears throat> 4-5 법칙에 의해서 의해서 어떤 식으로 계속적으로 같은 구간을 두드리면 결국에는 뚫린다. 이거죠. 그래서 4-5 법칙은 제가 만든 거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4-5 법칙이 뭐냐? 계속적으로 같은 구간을 4번 또는 5번 두드리면 결국에 뚫린다. 지금 보면 몇 번 두드렸냐? 이 구간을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현재 세 번 두드렸죠? 결국에는 계속적으로 이 구간을 지속적으로 두드린다면 결국에는 뚫릴 거다. 어디로? 상방으로 뚫릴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복리는 86K에서 세 번째 바닥이 출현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첫 번째는 4시간 양봉 마감 어때요? 봉이 연속으로 3개가 출현했다. 비트코인 4시간 차트로 봤을 때 양봉 마감 캔들이 연속적으로 3개가 출현했다. 플러스 86K를 찍고 어때요? 처음으로 세력들의 매도벽을 뚫었다. 이거죠. 처음으로 매도 물량이 터진 시가 자리를 처음으로 뚫어냈다. 어디? 비트코인이 86K를 찍고 나서, 비트코인이 86K를 찍고 나서 처음으로 매도 물량이 터진 이 시가 자리를 두드렸다. 침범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을 통해서 세력들의 의도를 읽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4시간 차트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84K 기준으로 어때요? 고점 형성이 달라진다. 고점 형성이 달라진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면 비트코인 4시간 차트로 봤을 때 84K 기준으로 이 위에서 봉이 형성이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크게 A, B, C, D, E로 크게 올라갈 수 있고, 84K 밑에서 바닥이 형성이 된다면 97,900 여기는 넘을 수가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84K 기준으로 봉이 달라진다. 그래서 위에서 형성이 되면 97,900을 넘을 것. 그리고 밑에서 형성이 된다면은 97,900 넘지 못할 것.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심플하게 84K 기준으로 세 번째 바닥이 위에서 형성이 되냐 밑에서 형성이 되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clears throat> 고점 형성도 달라진다. 97,900을 넘을 거냐 97,900을 넘지 못할 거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ME 갭도 아직도 못 채워줬다. 89,205 여기도 못 채웠습니다. 89,205, 89K도 못 채웠고요. 현재 93,045도 못 채웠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비트코인은 89K 플러스 93K CME 갭을 채우러 올라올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심플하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심플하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고, 청산 heatmap 가서 보면은 새로 고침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색 단무지 나왔습니다. 어디에 나왔냐? 정확하게 86,454, 3일 차트로 86,454에 어때요? 청산 물량이 많이 쌓여있다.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또 보면은 어디에 많이 쌓여있냐? 주봉으로도 새로 고침 한번 하면은 노란색 단무지가 어디에 박혀있냐? 정확하게 86,489, 86,489. 아, 이러면은 청산 물량 많이 쌓여있다. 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뭐냐? 이거였죠. 3일 플러스 주봉으로 공통 구간이 생기면은 이거는 어때요? 신뢰도가 급격하게 높아진다. 한마디로 신뢰도가 높아진다. 확률이 높아진다. 그래서 86,400 부근을 치러갈 확률이 높다. 다시 한번 86,400까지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여기서 보시면은 86,400으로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86,400 여기가 뭐가 많이 쌓여있다. 여기 구간에 색깔을 노란색으로 하면은 잘 보이나? 애매하네. 자주색으로 할게요. 자주색. 보라색으로 할까? 보라색. 여기에 청산 물량이 가장 많이 쌓여있다. 여기서 청산 물량이 많이 쌓여있다. 청산 물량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86,454, 85,489, 공통점이 86,489네요. 86,489 이렇게 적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3일로 보나 주봉으로 보나 86,400 부근에 뭐가 많이 쌓여있다? 청산 물량이 가득가득 쌓여있다. 그래서 재차 86,400 부근까지 내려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재차 86,400 부분까지 내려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튜브 댓글 읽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댓글 읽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 1등은 우리 트리플님. 네, 트리플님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댓글 100개, 하트 278개. 그래서 이번 1등은 우리 트리플 팀님이 1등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님도 오늘도 좋은 인사이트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핀란드 다란지님이 작년 <clears throat> 이맘때쯤 알게 되었는 꾸준한 인사이트 제공 감사합니다. 그래서 10월쯤 되면은 코인 가격 어떻든 다 팔고 나가겠다고 하셨는데 저도 막상 그때 가니까 상승 기대감 때문에 쉽지 않은 지금 몇 코인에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에 미리 투자 원칙과 소신 배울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어서 삼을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해 줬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핀란드 다란지님 항상 꾸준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프리덤님 감기 얼른 회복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루키님이 이렇게 댓글 100개, 하트 131개, 건강 잘 챙기세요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JCN님 감사합니다 댓글 남겨주셨고요. 그리고 대한민국님이 감사합니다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편집이 없는 일기장님이 하락장 확정 올라오면 쇼치면 되네요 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이호님 10번째 댓글 감사드리고요. 우리 <clears throat> SEA님, C님, 바다님 오늘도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카넘님도 댓글 4개 새로 오신 분 같습니다. 그래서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유튜브 댓글까지 읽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 영상 시청해주시고 핀란드 다란지님처럼 제 영상 보고 1이라도 좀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